네, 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딜리암팀 팀장 박명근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로봇팔을 탑재한 층간이동 배달 로봇이라는 주제로 작품을 개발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전자공학부 학생들의 경우 소프트웨어를, 이제 기계설계공학부 학생들의 경우 하드웨어 제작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저는 이와 같은 순서로 발표를 진행을 하려 합니다. 첫 번째로는 개발 배경 및 목적, 두 번째로는 제안 아이디어, 세 번째로는 주요 기능, 자율주행, 하드웨어 설계 순으로 진행을 하려 합니다. 개발 배경 및 목적의 경우 현재 왼쪽에 통계 자료를 보시면은 코로나19 이후에 배달 대행 서비스 이용률이 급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세계 배달 로봇 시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매년 급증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 배달 서비스의 경우에는 이러한 외부에 출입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에는 배달원이 1층에서 배달을 할 수가 없고 다른 층으로 이동할 수가 없는 그러한 단점이 존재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점에 착안을 하여 저희는 로봇팔을 탑재한 실내 배달 로봇을 제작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기존에 있던 층간 이동이 가능한 배달 로봇의 경우에는 무선통신 방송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에는 이제 별도의 IoT 기반의 통신 장치가 추가로 설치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 모듈의 경우에는 되게 가격이 비쌀 뿐만 아니라 현재 국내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구형 엘리베이터의 경우에 설치가 불가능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저희의 로봇팔을 탑재한 배달 로봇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주문자의 불편함을 개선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음식물 이외의 택배나 아니면 다른 서류 같은 다양한 목적의 배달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무선통신 장치가 불필요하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주요 기능입니다. 배달 목적지 정보를 획득하기 위해서 저희는 OCR 알고리즘을 사용하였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영수증을 촬영한 후에 그 다음에는 OCR을 통한 목적지 정보를 추출하여 목적 이후에는 로봇팔과 주행부로 이제 목적지 정보를 전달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네, OCR의 전 과정입니다. 먼저 영수증에서 촬영을 한 후에 전처리 과정을 거쳐서 네이버의 CRAFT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detection을 진행을 하였고, 이후에는 별도의 이제 recognition을 진행하여 최종적으로 배달 주소를 아웃풋으로 내뱉게 됩니다. 네, 배달 목적지 정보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알고리즘을 좀 사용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여러 가지 실험을 겪고 정확도를 한번 평가해 본 결과 마지막에 있는 92%의 정확도를 얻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 버튼을 인식하기 위해서 버튼 인식 알고리즘을 사용하였는데요. 이제 발표 자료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저희가 직접 데이터를 취득하여 labeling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이는 이제 저희의 엘리베이터의 총 클래스 개수인 9개의 클래스의 분포도를 나타냅니다.
네, 실제로 최신 엘리베이터 버튼 인식 알고리즘인 OCR-RCNN과 성능을 비교해보아도 성능 측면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닌 오히려 더 뛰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의 영상의 경우는 OCR-RCNN, 오른쪽이 저희가 개발한 알고리즘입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기 위해서 로봇팔을 제어해야 하는데요. 역기구역을 사용하여 이렇게 이미지를 보면은 영상을 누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는 저희가 자율주행을 진행하였고 SLAM을 사용하여 구글에서 사용하는 Cartographer 패키지와 ROS 내비게이션 stack을 사용하여 localization과 path planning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후에는 영상을 보시면은 localization과 path planning이 진행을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배달 주소로 이동을 하여 이렇게 path를 생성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물이 왔을 때 인식을 하여 새로운 경로를 생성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는 배달 주소 앞까지 주행하게 되는데요. 장애물이 왔을 때 이를 피하여 배달 주소까지 이동하는 그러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후에는 마지막으로 하드웨어 설계인데요. 저희는 음식물의 그런 흔들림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모터와 자이로 센서를 사용하여 이렇게 수평 보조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실제로도 저희가 만들었을 때 되게 잘 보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는 linear actuator를 사용하여서 외부 엘리베이터 버튼과 내부 엘리베이터 버튼의 높이가 다른데 그를 보완을 해주고자 이렇게 linear actuator를 사용하여 로봇팔을 동작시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드웨어 제작을 완성한 후에 마지막으로 이제 배달 로봇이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딜리암 질의응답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위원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발표 잘 들었습니다. 제가 좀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그 엘리베이터에서 이제 버튼 인식 이런 거는 잘 되는 게 확인이 돼요.
네.
근데 지금 영상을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내려가지고 이미 SLAM을 통해서 그 층 전체가 인식된 상태로 지금 배달하는 게 보여요.
네. 혹시 다시 말씀해 주시죠.
네, SLAM을 통해 가지고 네, 그 층에 이제 어떤 이제 영역들을 다 확인한 후에 그 다음 이제 배달을 하는 영상으로 보이거든요.
네. 네. 아, 네.
근데 최초에 한 번도 SLAM을 통해서 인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로봇이 내린 다음에 그러면 SLAM 같은 경우는 그 순간 이제 주변 환경을 인식해서 지도를 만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어떤 이슈가 있지는 않았나요?
아, 저희의 경우에는 먼저 그 라이다 센서를 사용해서 매핑을 진행을 한 후에 그렇게 환경에 적응을 시킨 후에 그 다음에 이제 SLAM으로 이렇게 자율주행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한 가지 더 조언을 드리자면 어차피 실내에서 사용하는 로봇이라면 그 평면 데이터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각 층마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 평면 데이터랑 SLAM을 같이 이용하면 조금 더 빠르게 내리자마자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네. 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조언 잘 받아들여서 추후에 개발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하나 질문 더 하면 제가 이제 보고서를 보니까 구독 서비스에 대해서 언급을 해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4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까지 책정이 돼 있는데 이제 경쟁사들이 근데 이제 이 서비스를 40만 원에 이제 월 이용료를 40만 원으로 책정해서 제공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40만 원으로 지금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쟁사의 경우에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그 차별점이 분명히 있나요?
일단 제가 40만 원에서 100만 원이라고 그렇게 보고서에 적었던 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서빙 로봇의 경우에, 그러니까 식당에서 사용되는 서빙 로봇에 한해서 그렇게 적어 놓았던 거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로보파를 탑재한 배달 로봇의 경우에 아직까지는 상용화가 되지 않은 게 현실이어서 저희가 직접 비교하기에는 좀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기존에 있던 배달 로봇의 경우에는 무선 통신을 사용하기 때문에 가격이 그것도 마찬가지로 40만 원에서 100만 원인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그러한 로봇의 경우에 최소 2천만 원 이상의 가격이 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러한 것을 계산을 해보니까 40만 원이면은 나름의 경쟁력이 있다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신속하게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잘 봤습니다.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 비슷한 로봇을 갖다가 구매하려고 찾던 사람 중 한 명으로서 그 아이디어는 괜찮게 접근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느 시장에다가 적용해야 될지 목적성이 더 구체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그 질문 시간에 여쭤보고 싶은 게 당장 적용이 시급한 시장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일단 호텔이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호텔의 경우에는 이제 건물이 이제 넓을 뿐만이 아니라 1층에 외부 배달원의 출입이 좀 다소 제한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한 경우를 화물 전용 엘리베이터 또는 다른 혹은 같이 사람과 함께 탑승을 하게 만들 수도 있고, 실제로 로보티즈라는 회사의 경우에는 로봇파를 탑재한 배달 로봇을 현재 상용화를 진행을 하려고 지금 제작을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저는 첨언을 드리자면 이 제품을 갖다 구하고 저한테 문의했던 곳이 요양원이었어요.
네. 네.
그리고 그 스크린 골프 방을 갖다가 그 2, 3층 복층으로 하는 데서 이제 이거 문의가 몇 달 전에 온 적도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좀 감안을 하시면 사업할 때 뭐 대박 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질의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딜리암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